아니 근데 솔직히 지금 이 자리에 굉장히 그 중요하신 분이 한 분 와 계십니다.
예, 달인이 나와 계시죠. 달인이.
거의 몇 년이죠? 거기 한 십이 년 됐나요? 십 년? 와, 리포터계에 십 년이면은요.
네, 송해 선생님이죠.
아유.
그렇죠.
예,
약간 그 엠씨계에서 허참 선생님하고 좀 비슷한 맞먹는 스타일인데, 아,
그렇습니다. 예, 소머리 국밥계 진짜 배현정 씨죠. 예, 네.
그렇죠. 오늘 저분이 왜 와 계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안 왔었으면 좋았는데 인터뷰가 있었는데 개인적, 예, 개인적으로 네.
자, 저희가 긴급으로 제작진에서 긴급 투입합니다.
아, 화가 너무 많이 나요.
네, 즉석 섭외합니다. 인터뷰의 달인 우리 하지영 씨 모시겠습니다. 네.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톤이 다르잖아,
반갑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톤이.
밤 열 시 이후에 만나뵙게 되는데 하지영이라고 합니다.
아, 톤이 좋아.
반갑습니다.
아, 톤이 이래야지.
아니 나랑 뭐, 아니 나랑 뭐가 틀려?
예, 예, 예.
아,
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거랑 뭐가 틀려?
예. 형은 약간 건달 느낌이고, 여기 또 톡톡 튀잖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아니, 그, 아니 근데 정말 제가 만나보니까 바, 듣고 있으니까
비타민이야, 비타민. 네.
네.
뭐랄까 좀 담백한 맛이
아, 그렇죠.
네, 예.
있다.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
네, 예.
이런 얘기를 좀 약간 들고요. 느낌, 느낌
네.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
느낌 여러분 아시죠?
네.
네, 여러분들
잘한다. 이런 거 하는
네.
아시고요.
거야. 이렇게 하는구나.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세 분을 만나러 네, 리포터의 달인 하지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네.
아, 어떤 느낌이야.
네.
네네. 아, 저 너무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지금 제가 보고 있다, 있다 보니까 새로운 앨범이 나왔잖아요.
네.
아니 근데 정말 <laughs> 그 앨범 얘기가 전혀 안 나오고 있더라고요.
아, 이제 나와요.
아, 이제.
앨범 얘기는 이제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니 왜냐면 프로그램의 방향성이 도대체 오늘
처음에 나오면 재미가 없어. 아,
She, she's nice.
앨범 아니에요, 앨범?
분위기 산다. 막 이거 막 올라오고
아, 오늘의
어?
있어요 지금. 막 <laughs> 개발랄, 개, 깨발랄.
분위기 산다! 분위기 살린다! 아, 살리고 살리고.
야, 너 가.
분위기 살아요.
야, 너 가! 내가 다 만들어 놓은 거 네가 슬쩍 묻어가지고 지금 슬쩍 뺏어가려고 지금.
아, 제가 요즘 프로그램이 많지가 않아요.
어? 네. 아,
그래서
굶주려 있어, 굶주려 있어.
정말 화가.
예, 요즘 제가 그냥 이악 물고 열심히 뛰고 있어요.
네. 아,
너 굶주려 있지? 이 형은 아사 직전이야.
예, 예, 예.
저는요. 예? 차라리 이럴 거면 엄마가 장사를 시작하래. 아, 나 미치겠어. 어? 엄마가 이럴 거면 장사를 시작하래.
다음 주부터 또 찾아뵙잖아요.
그렇죠.
예.
예.
여러분들에게 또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 아무튼 뭐, 아, 확실히 분위기가 틀리네요.
네. 아, 예, 예, 예.
진행이. 예.
아니, 근데 정말 그러니까 제가 딱 봐도 앨범 얘기 언제 하나 주시죠?
네, 예. 앨범 얘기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간단하게 좀
예,
네, 네,
해. 제가
예, 예.
네.
한번 여쭤볼까요?
네, 예.
아, 어, 예, 한번 예.
네, 제가 한번.
파이팅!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 말은
예.
어?
자세가 달라지네요.
네네.
뭐, 아직 못하기만 해봐가지고 그냥.
일단 한국 레게계의 레전드 하하 and 스컬.
예.
아, 예.
예.
아까 내가 아까 했잖아요. 그거랑 그 뭐가 틀려,
네.
예.
그거랑.
톤이 다르니까 톤이 제가 톤이
어?
톤이 달라.
아, 톤이 틀려요?
제가 톤이 조금 더. 예. 자, 우리 레게 레전드 이번에 어떤 음반?
야, 이번에 또 막, 막 대답하고 싶네요.
네네. 네네.
정말. 아, 마이크 감사합니다.
네네.
배려의 신이에요. 네.
예. 이번에 웃지마 어떤 곡인지 예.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아, 예. <laughs> 예.
네.
예, 이번 웃지마는 또 올 여름 또 여러분들 그냥 지나가면 섭할까봐 저희가 또 시원한 음악, 레게 음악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요. 예, 그냥 웃지 마지만 또 막상 들으면 굉장히 웃을 일 많을, 예, 그런 신나는 곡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게까지 이래야지.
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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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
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가 돼야지.
여러분, 저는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네.
ten PM
예!
아, 신경질 나네
월요일.
와우!
정말. 아, 화가 너무 많이 나네.
진짜 잘한다.
자,
아, 진짜 잘한다.
와, 잘 들려요 막 이런 거 막 와.
자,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laughs> 자, 레게계 핵 우리 스컬에 나오셨습니다.
네, 네.
아.
아, 네.